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밥을 만들어 볼게요.
김밥을 만들어 볼게요. 자, 김밥 오늘 만들어 볼게요.
맞아요.
자, 김밥 재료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김밥은 맛있어요.
네.
김밥 재료는 미니 김밥도 만들 거예요.
미니김밥도 만들고 밥도 이렇게 준비했고요. 햄이랑 단무지랑
우리 집 보여주자. 우리 집.
계란이랑 준비했어요.
우리 집.
다 보여줬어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시작해 볼게요.
시작해볼까요? 후.
어, 어,
이겁니다. 아빠, 이제 됐다. 네, 이렇게 하면 돼.
됐다. 됐다. 그죠? 자, 김을 먼저 하나 깔아볼게요.
맞아요.
아이고.
지금 이 재료를 너무
여보, 이거 김이 반짝반짝 하는 거야? 아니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게 바깥쪽.
이게 바깥쪽이야?
응.
자, 밥을
밥을 이렇게
이제 떠갖고 고루고루 고루고루 밥을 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물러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렇게.
예, 골고루. 뜨거워요. 뜨거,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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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이걸로 해야겠어.
아빠 그냥 손 만지지 말고 이렇게 뜨덤뜨덤 해주면 돼.
이걸로 하면 돼.
어, 어디야?
아빠 덮어야 됐다. 덮어야 돼.
아니야. 더 보면 안 돼.
찜질방 갔어? 누구랑?
배달의 민족 주문.
우리, 아니, 너 전화가 안 돼갖고, 아, 저, 뭐, 안 와서. 뭘 왜야? 저녁인데 깜깜한데 안 오니까.
자, 그 다음 제일 먼저 뭐부터 넣을까요?
아니, 지금 김밥 싸고 있었어.
이거요.
햄.
햄을
아니,
햄을 넣고, 햄을 넣어보고요.
넣어볼게요. 햄 잘라서 넣어야 되는데요.
햄 너 이렇게 두 개씩 더 잘랐잖아요. 아빠가 다 잘라놔, 이쁘게 잘라놨죠. 그 다음
그 다음은 계란.
계란, 도라라. 그 다음
그 다음은 이겁니다.
단무지, 단무지를 넣고.
단무지를 넣어볼게요.
엄마도 잘 싸요. 엄마 싸는 거 한번 봐봐요.
엄마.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우리 엄마가 안 보이지만 장엄마 보입니다.
엄마는 청양고추.
난 청양고추.
나는 싫어요, 청양고추.
왜요?
그 다음에 아빠는 참치를 넣을 거야. 참치김밥.
전 참치 싫어요.
푸름이 참치 싫어해요? 아빠는 참치 좋아해요.
저는 그냥 이거랑 이거랑 이것만 넣, 이거랑 이거랑 이것만 넣을 거예요.
네. 푸름이는 꼬마김밥 만들어 볼 거예요.
맞아요.
아빠 이거 만들고.
당근도 넣어야 돼요.
당근 없어요.
응?
당근은 없어요. 집에 있는 걸로만 하니까 없어.
<laughs>
없다.
엄마 얼굴 보여줘.
아, 싫어.
왜?
엄마는 너무 미인이라 얼굴이 노출되면 안 돼요.
맞아요. 오, 아빠 힘이 세구나. 우리 아빠 힘이 셉니다. 아니, 아니.
오, 하지마, 하지마.
어, 뭐야. 그러면.
어우 씨. 한다. 마요네즈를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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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요. 자, 짰습니다. 이렇게 하고 치즈도 하나 넣겠습니다. 아빠는.
알아왔습니다.
치즈를 먼저 깔았어야 돼요. 상관없나?
응.
치즈를 아빠는
예린 아구찜 먹고
잘라줘야 돼.
엄마랑?
응. 목욕탕 갔대, 아버님이랑 다. 딱, 목욕탕, 뭐 갔다가 아구찜 먹을 줄 알았어. 나 신기했나? 맞추지? 먹을 뻔.
전 치즈가 싫어요. 아빠, 나 치즈 싫어하는 거 알지?
이거 진짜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나 마요네즈 조금만 줘.
아, 그렇게 해야 돼? 밥을? 김밥은 잘 못 사겠더라. 오, 벌써 터졌습니다. 아빠 거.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맞아요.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잘라져.
네, 됐습니다. 근데 아빠 건 터졌어요.
맞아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잘라서 여기 먹고 여기도 이렇게 먹고 그러면 되니까요. 상관없습니다. 김밥 됐고요.
이제 미니 김밥을 만들어 볼까요?
미니 김밥, 이제 푸르미 김밥. 어디에서 그 틀 여기 있다.
나는 이거랑 이거랑 이것만 넣을 거야. 마요네즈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 거기다가 이제 밥을 넣고 빼.
어. 어. 아, 그 다음에 김을 마는 거야?
어, 어, 어.
아. 그러면 되겠네.
나도 같이 만들.
푸름이 아빠 옆으로 오세요. 아빠 옆으로.
네.
자.
맞습니다.
됐습니다. 자, 여기다가 푸름이 밥을 채워주세요. 채워주세요.
어,
이렇게. 아니, 아니야. 푸름이 아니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빠 있잖아. 자, 밥 들어. 푸름이가. 푸름이, 이거 뜨거워. 여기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채워주세요. 또, 잠깐.
꼭꼭, 꼭꼭 눌러줘.
꼭꼭, 꼭꼭 눌러주세요.
더 많이 넣어야 돼요.
아니, 이거 뭐, 아니, 안에 양념, 안에 이제 이걸 넣어야지. 야채 같은 걸 넣고. 아니, 아니, 야채를 저거.
네, 야채 싫어요.
자, 푸름이 햄부터 넣을 거예요? 뭐부터 넣을 거예요?
햄부터요. 이거 넣을까요?
햄. 네, 뜯어주세요.
그럼 잡지
자,
이 김이 안 좋은 거야.
김이 좀 안 좋다고요?
응.
맞아요.
예, 방송 중이니까 존댓말 써주세요.
네.
그 다음에 또 뭐 넣을까요? 계란?
단무지를,
계란? 아, 단무지를 먼저 넣어야 돼요. 단무지. 단무지 넣어주세요. 푸름이 넣어주세요. 빨리 집어서.
네. 단무지, 이걸 넣어줄게요.
가오. 잠깐만요. 푸름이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보면 꽉꽉 눌렀잖아요.
네.
이 햄 위에다가 단무지를 놔주세요. 햄 위에다. 햄 위에다가.
햄, 햄 위에다가
햄 위에다가 이렇게 또 놔주세요.
또 단무지는 이거.
자, 여기다, 여기를 좀 당겨야겠는데요. 요렇게. 여기 뒤에다 놔주세요. 이야, 놨습니다. 그 다음 계란 놔야겠죠?
계란 찢어서 넣어야 되는데.
네, 계란 여기 쬐끄만 걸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계란 쬐끄만 걸 찢어서.
후, 무서운데.
자, 푸름이가 놔주세요.
네.
계란.
계란이
계란도 단무지 위에.
단무지
좋았어요. 여기다 계란 넣고 됐어요. 계란, 단무지. 그 다음에 다시 밥을 놔야 됩니다. 밥을. 우리 밥. 자, 밥 드세요. 넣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위에 꼭꼭. 이렇게 좀 뜯어서. 뜯어서. 아, 그거 비비면 안 돼. 뜯어서. 이렇게. 꼭꼭. 여기다 꼭꼭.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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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안 뜨거?
네.
자. 이야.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됐어요. 잠깐만요. 밥이 너무 많아요.
좀 빼야 될 것 같아.
조금 넣어야 돼요.
어, 조금 넣어야 돼. 자, 뚜껑.
뚜껑 여기 있습니다.
뚜껑 닫아줄게요. 이제.
뚜껑을
자, 눌러. 하나, 둘, 셋, 다시 눌러. 여기 하나, 둘, 셋. 눌러. 세게 눌러주자. 됐어. 됐어. 어, 밥 삐져나오잖아. 어? 이거 다시 열로 넣어.
우와! 김을 어떻게 넣어?
어? 이제 김을 여기 있잖아, 김.
그냥
김이 여기 있으니까 요거를 어.
김 한 개밖에 없어?
어.
예. 잘라야지.
알았어. 안 잘라도 돼. 이렇게 놓고 여기 이걸 놓는 거야.
김밥.
자, 나와라. 나왔다. 짠! 자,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푸르미 김밥이 완성됐습니다.
뿌리김밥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조그맣게 틀로. 자,
밥만 해야지, 김은.
타보세요. 틀 타보시면 이걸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이건 보지 마세요.
가위. 자, 가위.
이거 잘 터지네, 김.
어, 내 건 안 떨어졌다.
푸르미 건 안 터졌어요.
완성입니다.
자, 푸르미가 보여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야.
이거는 저 겁니다.
네.
좋군요.
네, 됐어요. 다시 준비. 다시 준비. 자, 밥을 떠세요. 빨리 푸르미. 떠세요. 밥.
이만큼 뜨거워요. 이만큼. 뜨거웁니다.
뜨겁습니다. 빨리 넣으세요. 밥 넣으세요.
꾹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줍니다. 꾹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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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러면 안 되죠?
됐어요. 이제 됐어. 너무 많으면 아까처럼 터져요. 너무 커. 됐어요? 자, 햄,
동글동글 김밥.
햄을 넣어줍니다. 자, 햄을 또 넣어줍니다.
또 넣어주고 단무지.
단무지 줄 세워주세요.
단무지를 느낌이 안 됩니다.
단무지를 줄 세워주세요.
파프리카 같은데요?
자, 됐어요?
네.
자, 계란.
계란.
계란을 넣어 보니까
작게요. 저 계란 조금밖에 안 넣어요.
작게. 계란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됐죠?
넣고
자, 밥. 밥을 넣어야 돼요. 밥을. 밥.
밥을
아, 후레 넣어. 밥. 누르세요. 밥 누르세요. 이렇게 조금씩 뜯어서 수제비 뜨듯이 조금씩 뜯어서 이 틀에다 넣는 거야. 비비지 말고, 비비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다 넣었죠? 여기 빈데, 거기다 딱 넣고 나머지 밥 넣으세요. 잠깐만. 여기다 넣으세요. 다시 뚜껑 주세요.
뚜껑 여기 있습니다.
오, 자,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배달의 민족 주문.
하나, 둘, 셋.
51만 5천 원.
누르세요. 더 세게. 됐습니다. 자, 이게 누르면 아, 우리 푸름이 애기 김밥 다시 개봉하겠습니다.
힘이 너무 좋죠.
자, 끝에만 누른 거. 예.
이건 제 겁니다. 저 거.
예. 다시. 자, 우와, 이거 좋다. 여보, 그지? 응? 애기 김밥이 딱입니다. 자, 여기 반딱반딱한 게 아니라 그랬나?
아무 상관없어.
상관없습니다. 자, 다시 푸름이 거 끝에
엄마 내 것도 만들어줘. 엄마 큰 거 내 거. 큰 거 내 거 만들어줘.
다 먹는 거지.
어?
다 해서 같이 먹는 거야. 자, 푸름이 거 완성!
두 개예요.
푸름이 거 두 개예요.
엄마 같이 먹어야 돼요.
됐어요.
그렇지만 언제만 같이 먹어야 됩니다.
이제 참치김밥 했어?
아니?
참치김밥 빨리 해.
여러 가지 있습니다.
<laughs> 이거 없나? 다 해버려? 좀 남았는데?
응.
밥을 더 하고 올게요.
아니야. 아빠가 군대요.
뭐 국자 갖고 와. 저 주걱, 주걱. 푸름아 주걱. 주걱.
어,
주걱 어딨지? 이거 이거 주걱.
여기 있네.
밥 주걱.
주걱?
요거 요거. 검은색. 어.
언니는 진짜 안 좋겠다, 목욕탕 가서. 목욕탕 수영도 있지만 김밥이 더 재밌겠다, 나는. 엄마도 있어서. 아빠! 단무지 더 갖고 와. 엄마가 다 떴다. 단무지 더 갖고 와. 단무지 잘라야 되나? 내가 잘랄래.
응, 엄마 자르.
조금이 잘라야지, 엄마가. 오, 너무 많은데, 이게? 너무 많아.
메린이도 학교 갈 때 먹고 가네.
맞아, 이거 미니 김밥. 잘라서. 아빠, 엄마, 저거 내 거야. 아빠, 아빠 봐봐. 아빠 내. 엄마, 김밥 만들어야지. 아빠, 아빠 봐봐. 아빠, 내 앞치마.
아, 응.
아빠는 라면을 끓이겠습니다.
맞아요.
컵라면을 먹을 거예요, 우리.
맞아요.
컵라면 먹을 거죠, 여보?
우와,
육개장?
먹어.
우와.
그러면 엄마 조금 나눠 먹으면 됐어.
두 개.
응.
엄마, 나 육개장 못 먹잖아.
육개장 맛있어갖고 먹을 수 있어.
저 안 매운 거야.
이거 물이지?
내가 다 해놓은 거야. 라면물.
됐다. 이제 썰어볼 거예요, 우리.
맞아요, 떨어볼 거예요. 오, 칼이 조금 무섭지만.
자, 저 이쁜 접시를 갖다 놓고.
아빠,
그래.
나 칼 없어? 내 칼?
푸르미 칼?
응.
잠깐만요.
깔끔한 칼. 깔끔한 칼. 가려줘. 칼 없네. 아빠! 내 거 둘 다 성공했어.
네.
너무 좋아. 아빠 거는 조금 그러지만 나도 어차피 그래. 나도 여기 고추 모양이에요. 고추 모양. 아빠도 여기 고추.
자. 자.
해볼까요?
이제 해볼까요? 자, 푸르미 칼 여기 있어요.
해볼까요? 칼 작습니다.
네, 푸르미 칼.
아, 그러면 하지 마.
자, 하지 마세요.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네.
엄마가 김밥은 잘 쌉니다.
맞아요.
아빠보다.
아빠도 잘 써.
자.
나는 엄마랑 아빠랑 딴 게 맛있어.
야. 그러면
이건 라면 넣는 건가? 내 김밥도?
자, 그럼 왜 잘라 볶으면 됩니다. 푸르미 김밥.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아니요. 자, 어휴, 여기 낫겠어요. 아, 이것도 이상한데. 다 터진다. 괜찮아.
여기 부분만 다 터져.
응.
다 똑같은 부분만.
자, 칼은 여길 잡아야지. 끝을. 여기 잡아요. 더 깊게. 그렇죠. 자, 쓱싹 쓱싹. 손을 여기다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좀 뒤로. 그렇지. 아니, 여기 잡아요. 여기. 여길 잡으세요. 됐어요. 자르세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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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미니김밥 완성!
와.
진짜 작죠?
비니가 잠깐 푸림이 자른 거예요 지금. 또 손을 좀 더 뒤로. 손을 좀 더 뒤로. 그렇죠. 됐어요. 자르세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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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아, 완성했습니다.
완성됐습니다. 더 뒤로 이만큼.
그렇죠. 또 쓱싹 쓱싹. 그렇죠. 잘했습니다.
완성!
잘라. 너 여기 끝에서 싹 잘라야지. 쓱싹. 그렇죠. 너무 세게 말고. 됐어요. 그렇죠. 어우, 너무 잘하는데요? 너무 잘하는데요?
완성했습니다.
완성. 자, 오.
완성.
완성. 푸림이 한번 보여주세요. 김밥. 김밥 들어서. 짜잔.
빠바바바바.
하나 먹어보세요. 하나 먹어봐요.
아, 야야.
하나 먹어봐요. 그럼 아빠 하나 먹여주세요. 아, 잠깐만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 됐어요, 이제. 엄마 김밥 하나 먹어줘. 맛있다. 천천히, 천천히.
네.
손 뒤로.
김밥은 이렇게.
더 잘라.
우와.
손 조심. 맛있다.
너무 얇게 잘랐잖아. 괜찮아. 됐어. 두껍게, 두껍게, 조그만 두껍게.
이렇게?
응.
이렇게?
됐어. 응.
아, 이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거기, 어. 쓱싹, 쓱싹, 쓱싹. 됐어요. 됐어, 이거 너무, 너무, 아빠 잘라줄게. 너무, 너무 위험해.
이거 아빠 이거 나 요리할 때 쓰는 거예요. 나 요리할 때 이거. 이건 나 요리할 때 쓰는 거고 언니는 대왕칼에 쓰는 거야.
다 했습니까?
네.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맞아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안녕.
안녕.
아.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바이.
바이.